안녕하세요. 중고 스크린골프의 모든 것 주호골프입니다. 요즘은 주택, 별채, 사무실 등 개인 공간의 비영리 목적의 스크린 골프장을 설치하시는 분들이 부쩍 늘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중고 장비를 활용한 설치는 비용을 절감하면서도 높은 퀄리티를 구현할 수 있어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정 내 별채 공간에 프렌즈 스크린 티업비 전투를 설치한 사례를 소개드립니다. 현장 컨설팅부터 시작. 해당 고객님은 별도로 지를 별채 공간에 스크린 골프장을 구축하실 계획이셨고, 주호골프는 먼저 현장을 방문해 실측 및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최소 공간 규격 높이 삼 점 영 미터, 넓이 사 점 영 미터, 길이 칠 점 영 미터 이상. 고객님이 문의하신 주요 질문들. 일. 이 공간에 어떤 브랜드의 장비 설치가 가능한가요? 골프존 프렌즈 스크린 에스지골프의 대부분 모델 설치 가능. 이. 연습용 장비와 게임용 장비의 차이는 무엇인가요? 연습 타석용은 개인 연습에 특화, 게임용 장비는 다인 플레이와 실전 감각 구현까지 가능. 삼. 직접 공사를 해도 괜찮을까요? 자가 시공을 원하실 경우 시방서 제공 무상 현장 감리로 시공 품질까지 보장. 사. 추가 옵션 구성은 어떻게 되나요? 스윙 플레이트, 좌타석 추가, 레이저 프로젝터, 오 점 일 채널 스피커 등 고객의 예산과 사용 목적에 따라 맞춤 설계 가능. 위와 같은 문의를 바탕으로 고객님께는 중고 프렌즈 스크린 티업비 전투 모델을 중심으로 직접 시공 방식에 적합한 구성과 옵션을 제안해 드렸습니다. 컨설팅 이후 최종 결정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선택 장비 프렌즈 스크린 티업비 전투. 추가 옵션 스윙 플레이트, 레이저 프로젝터. 시공 방식 고객 직접 시공. 주호골프가 스윙 플레이트형 시방서 제공 현장 감리 무상 지원. 마감 공사는 협력업체가 지원. 기본 타석 공사 이후 메모리폼 스크린 천바닥 카펫. 이러한 자재들은 주호골프 협력 시공사를 통해 진행되었으며 자체 제작 시스템을 통해 중간 마진 없이 합리적인 가격에 고성능 자재로 시공되었습니다. 프렌즈 스크린 티업비 전투 왜 선택했을까? 프렌즈 스크린 티업비 전투는 중고 모델 중에서도 비영리 목적에 최적화된 가성비 높은 장비입니다. 주요 특징. 전용 아크 센서 and 마킹볼을 통한 정확한 볼 추적. 에이아이 스틱 음성 인식 기능. 다양한 국내 해외 골프장 코스 수록. 날씨 반영 그래픽 and 고화질 플레이. 상업용 기반 설계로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 에이에스 및 부품 수급 원활. 특히 이번 설치에서는 스윙 플레이트와 레이저 프로젝터가 추가되어 실제 필드처럼 지형이 변하고 고화질 영상을 통한 몰입감까지 극대화되었습니다. 주호골프의 원스톱 설치 서비스. 주호골프는 단순 설치뿐 아니라 기획, 컨설팅, 시공, 설치, 사후 관리까지 전 과정을 지원합니다. 주호골프만의 강점. 수많은 설치 경험을 바탕으로 한 맞춤형 솔루션 제공. 골프존 프렌즈 스크린 SG골프 중고 모델 다량 보유. 자체 창고 운영으로 정비 소모품 교체 직접 수행. 설치 전문팀 상시 운영 and 서류 작업 대행. 설치 후 사후 관리까지 철저하게. 비영리 설치. 주호골프가 정답입니다. 비영리 목적일수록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합리적인 금액으로 최적의 설계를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주호골프는 고객님의 공간과 목적에 맞춘 맞춤형 스크린 골프장을 책임지고 설치해드립니다. 문의 및 설치 상담 편하게 연락주세요. 중고 스크린골프 설치 주호골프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